안녕하세요. 옛이야기 들려주는 랄랄라 인사드립니다. 어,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일주일 벌써 또 시작이고 또 이렇게 또 지나다 보면 또 금방 주일이 되고 어, 시간이 훌딱훌딱 잘 지나갑니다. 감사해야 되는 거죠. <laughs> 오늘 어, 말 걸지 말랬지? 스웨덴 편입니다. 어, 작은 제목으로 호박 속에 들어간 할머니라고 되어 있는데 삼백육십오 일 동화 네 권째 디자인하우스 출판사인 것 같습니다. 그럼 말 걸지 말랬지? 자, 우리나라 각편이 아닌 다른 나라 각편의 이야기들은 어떤 재미가 숨겨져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말 걸지 말랬지? 어떤 높은 산 근처에 가난한 부인과 세 딸이 살고 있었어. 이들 모녀의 재산이라고는 양계장뿐이었대. 아, 그런데 그 양계장에 있는 암탉들 가운데 한 마리가 이상한 거야. 어, 마당을 나온 암탉 생각나게 되네요. 양계장에서 뛰쳐나가 아무도 모르는 곳에다가 알을 낳는 버릇이 있었어. 그 일을 찾아내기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었지. 그래서 어머니는 막내딸에게 그 닭을 따라가 어디에다 알을 낳는지 잘 지켜보라고 시켰어. 음, 막내는 바로 그 다음날 아침부터 그 암탉을 졸졸 따라다녔지. 막내는 닭을 따라 이리저리 헤매다녔어. 그런데 산 기슭에 이르자 갑자기 닭이 어디론가 사라져버린 거야. 아무리 찾아도 닭이 보이지 않아. 다음 날도 마찬가지지. 그래서 막내는 닭의 발과 자기의 몸을 끈으로 묶어 놓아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어. 또 셋째 딸, 셋째 날 막내는 닭의 발에 묶어놓은 끈이 움직이자 닭을 따라갔지. 아, 그런데 산속의 어느 절벽 틈 사이에 닭이 사라지는 것이었어. 막내는 닭을 쫓아갔지? 근데 그곳에 거인이 살고 있었어. 아, 우리나라는 도깨비인데 여기는 거인이네요. 거인이 닭이 알을 낳기를 기다렸다가 그 알을 먹어치운 다음에 닭을 도로 내보내는 것이었어. 그러나 거인은 숨어있던 막내를 찾아내고 자기 곁에 잡아두었대. 오, 거인이 옆에다 뒀나 봐요. 막내딸이 돌아오지 않자 어머니 몹시 슬퍼했지. 그리고 이번에는 둘째 딸에게 그 닭을 감시하라고 시켰어.
하지만 둘째 딸 역시 닭이 어디다 알을 낳는지 알아낼 수가 없었지. 다음날 둘째 딸은 닭의 발에다가 끈을 묶고 그 끈을 자기 몸에 연결했대. 그런 다음 닭을 따라갔어. 동생과 마찬가지로 둘째 딸도 거인의 동굴에 이르렀지. 이번에 어떻게 할까요, 둘째 딸? 우리가 옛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어찌어찌 될 거 짐작이 되지요? <laughs> 맞아요, 그 짐작이. 이번에도 거인은 닭이 알 낳기를 기다렸다가 알을 맞거나 먹고 나서 닭을 돌려보냈어. 그러나 둘째 딸은 거인에게 붙잡혔지. 둘째 딸 역시 돌아오지 않자 큰딸이 말했지. 어머니, 그 닭이 어디다 알을 낳는지 제가 알아내겠어요. 동생들이 있는 곳도 찾아낼 거예요. 와, 큰딸 씩씩하다. 우리 이야기에서는 첫째, 둘째하고 마지막 막내가 이렇게 씩씩한데 여기 좀 다르네, 스웨덴은. 큰딸은 닭의 발에 끈을 묶은 다음에 그 끈을 꼭 붙잡고 닭을 따라갔지. 큰딸도 거인이 산 동굴에 도착했대. 큰딸은 어떻게 될까요? 잘 풀까요? 글쎄. <laughs> 랄랄라 알고 있는데 여기서 멈춰버리면 안 되겠지? <laughs> 멈추면 재밌을 것 같은. 계속 들려줄게요. 큰딸은 동굴로 기어 들어갔대. 그리고 큰딸은 거기서 두 동생을 보게 되어 몹시 기뻤지. 거인은 닭이 낳은 알을 먹고 나서 닭을 내쫓았어. 하지만 큰딸마저도 거인에게 붙잡히고 말았지. 그런데 거인은 큰딸이 마음에 들었대요. 네가 마음에 드는구나. 너는 나와 결혼해야겠다. 그러자 큰딸이 말했어요. 좋아요. 당신과 결혼하겠어요. 하지만 이렇게 지저분한 동굴에서 살고 싶지 않아요. 대충 정리를 하고 나서 결혼하도록 해요. 오, 큰딸 되게 용감한데요? 결혼하겠대요. 거인한테. 너무 커서 무서울 것 같은데. 한대요. 그리고 거인은 신부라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자기 신부감이 이것저것 정리하고 청소하는 모습을 기분 좋게 지켜보았대. 그러다가 거인은 잠시 눈을 붙이려고 자리에 누웠지. 큰딸이 기대했던 대로 된 것이지. 큰딸은 커다란 자루에다 쓰레기와 잡동사니들을 가득 담았어. 그런 다음 동생에게 자루 속으로 들어가라고 시키고 말했지. 아무 소리도 내지 말고 가만히 있다가 거인이 자루 속에 들여다보면 그때 네가 자루 속을 보지 말거라 하고 소리쳐. 음, 아, 자루 속을 내다볼 때 자루 속을 보지 말거라 이렇게 소리치래. 동생이 그러기로 약속했지. 어떻게 할 거야? 와, 이제 큰딸이 자루 입구를 꼭 묶은 다음에 거인을 깨웠어. 이봐요, 거인.
큰딸이 소리쳤지? 내가 이 자루에 잡동사니들을 담았어요. 이걸 우리 집 문 앞에 갖다 놓고 오세요. 우리 어머니가 필요한 것을 골라 쓰실 수도 있도록 말이에요. 거인은 졸음이 가시지 않아 짜증이 나기도 했지만 자기 신부감이 시키는 대로 했지. 그럼 큰딸이 마음에 드는데 그 정도는 해줘야지, 그치? 거인은 자루를 어깨에 지고 산을 내려갔어. 조금 내려가서 생각해보니까 아무래도 자루가 너무 무거운 거야. 아, 고얀 것, 자루에 뭐가 들었는지 아, 이제 알겠어. 거인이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깨에서 자루를 내렸어. 자루 속을 이제 확인해 볼 생각이었거든. 그때 자루 속에서 동생이 소리쳤지. 뭐라고? 자루 속을 보지 말거라. 거인이 깜짝 놀랐어. 그 속에 유령이 있는 게 틀림없다는 생각이 들었지. 그래서 거인은 재빨리 자루를 도로 지고 자기 신부네 어머니 집 앞에 갖다 놓았어. 아휴, 다행이다. 그치? 거인이 동굴로 돌아왔을 때 큰딸은 이미 또 다른 자루에다가 잡동사니를 가득 담아놓은 상태였지. 그 자루에는 막내 동생이 들어있었어. 이봐요, 거인. 이 자루도 우리 집 앞에다 좀 갖다 놓으세요. 아마 우리 어머니한테 이런 잡동사니들도 쓸모가 있을 거예요. 거인은 또 다시 자루를 짊어지고 산을 내려갔어. 거인 진짜 착하다, 그지? <laughs> 조금 가다가 다시금 호기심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거인은 자루를 내려놓고 끈을 풀려고 했지. 그때 막내가 소리쳤어요. 자루 속을 들여다보지 말거라! 거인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주위에 누가 있는지 두리번거렸지. 아무도 보이지 않자 거인은 유령이 자기를 위협하는 게 분명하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두 번째 자루 역시 신부 어머니 집 앞에다 내려놓았지. 그 사이에 큰딸은 집과 헌 옷으로 커다란 인형을 만들어서 그 인형에다, 인형에다가 자기 옷을 입혀놓았어. 그리고 자기는 잡동사니 반쯤 찬 세 번째 자루 속에 들어가 앉았지. 큰딸은 자루 곁에다가 인형을 세워놓은 다음 자루 입구를 안으로 손을 꼭 붙잡고 있었어. 거인이 동굴로 들어오자 큰딸이 다정하게 말했지. 이제 준비가 다 끝났어요. 내일 결혼식을 올리도록 해요. 이 자루 하나만 우리 집 앞에 갖다 놓으면 돼요. 그 사이에 저는 결혼식 때 입을 옷을 만들고 있을게요. 하지만 제가 바느질을 하는 동안은 제게 말 걸지 마세요. 그렇지 않으면 당신과 결혼하지 않겠어요. <laughs> 와, 얼러리 껄러리다. 자, 우리는 다 알고 있지, 그지? 거인은 빨리 결혼만 할 수 있다면 다른 건 아무래도 상관없다고 생각했지. 그래서 거인은 세 번째 자루를 지고 신부네 집으로 향했어요. 이번에는 하도 마음이 급해서 자루 속을 들여다보는 것도 잊었지. 거인은 서둘러 껌껌한 동굴로 돌아왔어요.
야, 진짜 큰딸 똑똑하다, 그지? 자루는 갖다 놓았어. 그럼 내일 결혼하는 거요? 아, 참, 나 말 걸지 말랬지? 하지만 거인은 잠시 못 참아 또 말을 하고 또 말을 하려 했어요. 아, 참, 말 걸면 안 된다고 했지? 거인은 매번 이렇게 말을 했지. 그런 사이에 밤이 깊었어요. 어떻게 될까요? 마침내 거인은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인형의 어깨를 흔들었어요. 그러나 인형은 아무 대꾸도 할 수 없었지. 그러자 거인은 화가 나 인형의 머리를 세게 때렸대. <laughs> 인형이 바닥으로 쓰러졌지. 그제야 거인은 그것은 신부가 아니라 헌 옷을 입혀놓은 집으로 만든 인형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대. 자기가 속았다는 사실을 깨달은 거인은 너무 분한 나머지 화병으로 죽고 말았답니다. 세 딸은 모두 무사히 거인 손아귀에서 빠져나와 어머니와 함께 다시 오순도순 살았답니다. 네, 행복하게 잘 살았다로 끝이 나네요. 자, 말 걸지 말랬지? <laughs> 왜 제목을 이렇게 달았는지 알겠어요. 말을 걸면 안 돼요. 말을 걸면 큰 소리로 외치잖아요. 자루 속에서. 자루 속을 들여다보지 말거라. 어, 세 번째 자루 좀 들여다보지. 그러면 어, 큰 딸을 놓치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여하튼 덕분에 잘 살게 되었다니 참 좋습니다. 네, 스웨덴 편이었습니다. 저 다른 나라의 이야기들도 이렇게 듣는 맛이 있네요. 자, 지금까지 지혜의 옛이야기, 옛이야기 들려주는 랄랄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